흐르는 계절 속 앙상하게 말라버린 겨울산. 푸르르고 찬란했던 아름다움의 끝. 자연 본연의 멋이 되살아납니다.
그 어려운 과정을 겪고 나서 얻는 단순함. 그게 아마 가장 바람직한 단순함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죠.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산에 진짜 취해야 되고 바다와 같이 넓은 꿈을 꾸겠다.
산속 깊은 곳, 바다와 같이 넓은 꿈을 품고 가려졌던 자연 본연의 멋을 마주한 삶. 채로금풍, 그리고 다시 겨울. 화가 박황재형을 만나봅니다. 서울 강남의 한 갤러리, 연말을 맞아 특별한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나이도 장르도 다른 5명의 작가들이 저마다의 개성으로 그려낸 반려동물. 우리 주변에서 흔히 만날 수 있는 개와 고양이를 향한 따뜻한 시선들을 담아냈습니다.
그래서 얘는 화관을 씌운 거예요.
귀엽고 앙증맞은 모습들 옆 조금은 묵직하게 다가오는 검은 고양이들. 화가 박황재형의 작품입니다.
먹으로 하다 보니까 동양적인 그 화풍이라고 해야 되나 그 색채 느낌이 강해서 오히려 저희 같은 한국인들한테는 좀 더 친근하게 다가올 수 있는 그림이었던 것 같아요.
동양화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 장르 중에 하나인데 그 부분에서 되게 함축적으로 절도 있게 잘 표현을 하신 것 같아요. 그 선생님 작품 되게 좋아하고 잘 보고 있었어요.
5년, 짧지 않은 세월의 강을 건너온
구룡령.
네, 구룡령.
기분 좋은 만남.
길이 가면 저 내면으로 가는 길인가요? 홍천? 쪽 길이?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네, 그게 이어지는 길이에요.
그래도 많이 바뀌었는데요.
5년 전 스스로 등져버린 일상이 더욱 고맙고 소중하게 느껴지는 순간입니다.
그런 정도 해요.
강원도 홍천과 양양을 잇는 옛길 구룡령. 그 깊은 산 속에 화가 박황재형의 작업실이 있습니다. 젊은 날 막연한 호기심으로 시작해 평생을 갈구하고 찾아온 예술혼. 30년 긴 시간 돌고 돌아 그 끝에서 찾은 네 글자, 채로금풍이었습니다.
채로라는 말은 본원적인 모습, 그러니까 가식을 다 벗은 모습을 상징하는 말이고요. 금풍은 가을바람이란 뜻이에요. 가을바람이 불 때쯤 되면 나무에 나뭇잎이 다 지죠. 그리고 그 나무의 앙상한 그 본원의 모습이 드러나거든요. 그러니까 깨달음이라는 거는 가식을 다 벗고 더 이상 버릴 게 없는 상태. 5년 전 산속에 들어오면서부터는 삶과 예술을 단순화하자. 그 단순함 속에서 어떤 본원적인 모습을 내가 구현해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고, 그래서 제 작업실 이름도 채로금풍이라고 했죠.
가식을 벗고 민낯 그대로를 마주하고 싶었던 예술, 그리고 화가 박황재형의 삶. 그의 곁엔 먹이 있었습니다.
먹색은 까맣다는 의미의 흑이 아니라 깊다라는 의미의 현이요. 서양 물감의 그 블랙 컬러하고는 좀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죠. 미술가들한테 먹색은 꿈의 색깔일 거예요. 제가 먹을 택한 이유는 바로 그 꿈을 찾아가는 거니까. 우리가 이 밤하늘을 보면 까맣게 보이던데 사실 검은 게 아니잖아요. 너무 멀고 깊으니까 검게 보일 뿐이죠. 그렇죠? 사실 컬러풀한 거잖아요. 깊은 거는 그렇게 절제가 되더라고요. 컬러도 다 죽어버리고 그냥 그 오로지 뭔가 아주 단순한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어마어마한 깊이감을 가지고 있는 거. 그것이 내가 먹을 버릴 수 없었던 이유였던 것 같아요. 이제 겨우 깨달아가요. 50 넘으니까.
화려한 색을 내려놓고 흑과 백 그리고 깊이에 집중해온 시간. 5년 전 보다 더 밝게 빛나는 자아를 찾기 위해 스스로 고립을 선택한 것처럼 어둠 속에서 새로운 빛을 찾았습니다.
낮에는 너무 많이 보여요. 달이 뜨면 그런 좀 번잡스러운 거는 다 감춰지고 그 매화의 진수가 이게 탁 드러나죠. 그냥 대충 어둠에 갇힐 거라 그래가지고 대충 얼버무리는 거는 안 돼요. 결과적으로 완성이 되고 나면 기본 작업들이 다 제대로 원래대로 되어 있어야 어둠에 갇혔을 때도 다 드러나요, 사실은.
감출수록 드러나고 드러낼수록 묻혀버리는 먹그림. 삶도 예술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30년 전 그저 그리는 것이 좋았던 청년 박황재형. 하지만 그리고자 할수록 그림은 멀어져 갔고 그림을 모두 놓아버렸을 때 더 깊이 빠져들었습니다.
미술대학을 졸업하고 나서는 그림을 그리는 일보다는 글을 쓰고 공부하고 그런 거에 더 많이 집중했었어요. 철학이 미술하고 어떻게 만나느냐에 관한 문제들을 나름 깊이 있게 아주 고민을 했었고, 그런 작업을 하면서 만났던 매체가 사진이죠. 뭐 매체는 사진이었지만 사실은 제가 먹과 붓이라는 거를 내려놓고 사진기라는 매체를 가지고 저는 여전히 먹그림을 그리고 있었던 거죠.
그 시작을 알 수 없는 먹그림과의 깊은 인연. 손에 닿는 무엇이든 담고 그리는 대로 채로 금풍. 가식을 벗은 본연의 모습이 담겼습니다.
세상을 버린다든지 세상과 단절한다든지 그런 의미하고는 좀 다르고, 오히려 내 삶에 집중해야 하는 것이 세상과 더 행복한 소통을 하는 방식일 거다라는 어떤 그런 확신이 있었어요, 저는.
약하지만 강하고 간결하지만 깊은 화가 박황재형의 작품 세계. 채로금풍 속 몽유묵원입니다. 외로움을 벗삼아 고독을 안주삼아 남은 생 그림에만 집중하겠다고 다짐한 산중생활. 그 지독한 외길 속으로 한 마리 새가 날아들었습니다. 계곡에서 주워온 갖가지 돌에 조심스럽게 숨을 불어넣는 박황재형 작가. 30년 전 청년 박황재형의 가슴을 뛰게 했던 열정이 또 한 번 되살아납니다.
돌 작업이 굉장히 원초적이에요. 평면 작업에서 느끼지 못했던 또 다른 어떤 감흥이 작가 스스로에게도 와요. 그래서 저는 가능하면 제 능력이 되는 한 다양한 작업을 해보고 싶어요.
새는 어쩌면 저의 자화상일 수도 있어요. 그 하늘과 땅 사이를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인간의 소리를 하늘에, 또 하늘의 소리를 인간들에게 전해주는 그런 어떤 매개체. 예술가도 비슷한 역할을 하는 직업이 아닌가, 그런 생각 때문에 사이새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돌새를 열심히 만들고 있죠.
하늘과 땅 사이를 오가며 머나먼 두 세계를 이어주는 새처럼 먹으로 세상과 세상을 잇고 싶다는 화가 박황재형. 그래서 그는 오늘도 차디찬 돌을 매만지고 차마 그 깊이를 가늠할 수조차 없는 검은 붓을 듭니다.
아주 단순한 삶과 예술을 지속할 거예요. 그걸 통해서 제 작품을 감상하는 분들한테 행복을 줬으면 좋겠어요. 잔잔한 제 삶을 투영시킨 작품을 통해서 내 작품의 감상자들이 더불어 행복했으면 좋겠다.
자연의 품 가장 깊은 곳에서 삶이 자연이 되고 자연이 삶이 되는 채로금풍. 양양 구룡령 정상, 행복을 노래하는 화가, 그 이름 박황재형입니다.